오늘은 우리 Normal and Tangential coordinate, 그러니까 이게 법선 좌표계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NT 좌표계라고 하는데 이건 어디에 많이 쓰냐면 여기에 나온 것처럼 circular motion, 그러니까 원운동 있죠. 학생들 일반 물리학에서 원운동 배우셨죠? 그 원운동과 또 그거보다 조금 어려운 뭐야? Curvature motion, 그러니까 약간 곡률 운동, 약간 이런 곡률 운동, 이런 운동에서 그냥 길 따라서 곡률 운동, 이런 게 실제로 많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너네 자동차들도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직선으로 X축으로 간다고 지금까지 풀었잖아요. 근데 현실은 어때요? 현실은 학생들 그 시골에 가더라도 어때? 이렇게 이렇게 울퉁불퉁한 길을 가잖아요. 그러니까 언덕이 있잖아. 언덕이. 이해돼요? 그냥 이런 것들이 이제 곡률 motion이라는 거예요. Curvature. 이런 곡률이 있는 이런 언덕인 원형 약간 반원짜리 이런 곡률이 있는 운동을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햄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햄은 한 가지 방법으로 기가 막히게 가르쳐 줄 테니까 그 학생들이 이제부터는 좀 익숙하지 않지만 집중해서 들으면은 이것도 엄청 쉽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 그 중에서 circular부터 이 원운동부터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개념을 똑같은 방법으로 풀어서 이것도 엄청 쉽게 풀 수 있는 법선 좌표계를 일부러 두 강으로 좀 나눴습니다. 잘 따라와 보세요. 자, 오늘은 이거 한번 제대로 한번 배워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Mecademy의 민식현입니다. 하루 1시간 역학 공부합시다. 자, 먼저 우리 원운동으로 바꾸게 되니까 먼저 이제 표기, notation이 표기랑 유닛, 단위를 조금 이해해야 돼요. 이건 아마도 일반 물리학을 좀 제대로 배운 사람은 조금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먼저 뭐예요? Linear motion. 그러니까 직선운동이죠. 우리 직선운동에서 맨 처음 뭐 썼어? Displacement, 변위. 변위를 먼저 썼죠. 변위. 운동의 3요소 두 번째 뭐? Velocity, 속도. 오케이? 다음 세 번째 acceleration, 가속도. 이게 뭐야? 운동의 3요소라 이거밖에 안 물어본다 했지? Circular motion에서는 이 변위 대신 뭘 쓰냐면은 각을 써요. 각. 앵글. 이해돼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운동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 각도를 갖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각도를 합니다. 왜냐면 이거는 X축으로 Y축으로 이렇게 가지 않죠. 제자리에서 그냥 돌잖아. 제자리에서 돌기 때문에 각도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각도가 4파이를 갔다면 라디안으로 표시합니다. 라디안이 4파이를 갔다면 두 바퀴를 돈 거야. 두 바퀴를 돈 거고 2파이면 한 바퀴를 돈 거. 그래서 이거는 몇 바퀴 돌았냐? 얘는 지금 각속도가 얼마냐? 이렇게 속도가 접선 속도는 얼마냐? 이런 거 물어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X축, Y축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뭐라고? 각도로. 그래서 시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velocity는 뭘로 바뀌어? 각속도 오메가. 오케이? 그래서 오메가는 각속도기 때문에 어떻게 돼? 오메가는 T분의 시타입니다. 이 velocity는 이거 있잖아. velocity V는 T분의 뭐? S였잖아. 시간으로 나눴을 뿐이에요. 똑같이. 그 다음 세 번째 뭐? 가속도 acceleration은 뭘로 바뀌어? 각가속도 알파. 이렇게 각가속도 알파. 알파는 또 뭐야? 속도를 뭘로 바꿔? 각속도를 시간으로 나눈 것 뿐이에요. 이해 쉽죠? 자, 이 세 가지가 뭘로 바뀐다고? 원운동, linear motion에서는 변위, 속도, 가속도가 뭘로 바뀐다고? 앞에 각만 붙이면 돼. 각, 각, 그 다음에 각속도, 그 다음에 각 가속도. 이 세 가지로 바뀐다는 거. 자, 따라오세요. 자, 그러면은 뭘 기억해야 되냐면은 여기서 뭔가 relationship equation between linear and circular motion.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관계식이 있어. 이 linear, 이 선이랑 circular motion의 관계식이 있어. 뭐냐 하면은 학생들 알죠? 여기 이게 뭐야? 이게 displacement, 그러니까 이동거리. 예를 들어 이동거리라고 보시죠. 이동거리가 이렇게 S면 여기 S. 얘가 만약에 이 공이 이렇게 있고 공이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A점에서 A 다시점으로 예를 들어 갔다고 칩시다. 이렇게 가면은 이 호의 길이가 뭐야? S죠. 그러면 학생들이 이거 R이면 어떻게 돼? S는 R 시타인 거 알죠? 이거 외웠죠? 그래서 이거는 알고 있어야 돼. R을 곱해주면은 관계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걸 외울 필요도 없이 학생들 원주 어떻게 구해? 2파이 R이잖아. 2파이 R 원주. 그러니까 한 바퀴 돌면은 원주잖아. 그래서 뭐야? 이게 시타잖아. 시타. R 시타. 그게 한 바퀴는 시타가 2파이죠. 그래서 너네들이 2파이 R이 전체 원주 길이라고 해서 totally total. 이렇게 호의 길이라는 거 알죠? 이렇게 원이. 그래서 R 시타라고 알면 돼요. R. 그 다음에 똑같이 velocity도 어떻게 돼? 이 V가 뭐야? T분의 S잖아. 그럼 아까 이게 뭐였어? T분의 R 시타였다며 아까. 이게 뭐야? 이게 오메가니까 V는 R 오메가. 마찬가지로 뭐? A는 뭐? 가속도도 R 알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걸 정리해. 이거 외우지 맙시다. 외우지 말고 우리 이해해 봅시다. 이거는 외웠잖아. 너네들 이거 알잖아. 원주의 길이 외웠죠? 그래서 R만 곱하면 돼. 그러니까 이제 S에다가 R만 곱하면 돼. 이해돼요? 그냥 각에다가 뭐만 곱하면 돼? 아, 곱하기 R만 하면 뭐가 돼? 변위가 돼. 변위. 그러니까 이동거리라고 하는 게 낫겠네. 여기는 이동거리. 그 다음에 각속도에다가 R을 곱하면 뭐가 돼? 속도가 돼. 이해돼요? 그 다음에 각 가속도에다가 R을 곱하면은 가속도가 돼. 그러니까 즉 뭐만 곱하면은 뭐가 그거 돼요? R만 곱하면 된다. 이 관계식이 뭐라고? 이 relation equation이 뭐라고? linear처럼 이 되려면은 앞에 뭐만 곱하면 돼? R만 곱해주면 된다. 이렇게 외우면 조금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맞죠? R만 곱하면 돼. R만이. 이거 학생들 외웠잖아. 이거 너네 일반 물리학에서 했잖아요. 맞죠? 만약에 이게 조금 이해 안 되면은 행님 그 일반 물리학 그 2차원 운동학을 한번 보고 오세요. 알겠죠? 그거 하면 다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 그런데 잘 봐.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니야. 원운동에서는 아까 내가 법선 벡터라고 했잖아요. 법선 벡터. 그래서 이게 두 개가 있어. 봐봐. 법선 벡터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구한 거는 봐봐. Tangential이야. Tangential. Tangential이라는 게 뭔 말이냐? 이 AT예요. AT. AT라는 말은 접선이에요. 이거 접선. 한글로는 접선이에요. 접선이. 그러니까 즉 아까 우리 구한 S가 접선. 그러니까 이쪽 방향인 거야. 색깔이 내가 빨간색으로 칠해볼게. 이거. 이게 지금 우리가 tangential motion이에요. 이거 이거. 접선 방향. 지금 빨간색이. 근데 원운동은 언제나 뭐도 있어? 원운동은 이 구심도 있어. 구심. 구심. 구심 가속도가 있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야? 접선 가속도. 접선 가속도. 영어로 뭐? Tangential acceleration. Tangential acceleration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접선인 거야. 접선. 그러면은 뭐도 있어? Normal. 이게 N과 N도 있고 T도 있잖아. T가 뭐라고 아까? 접선 이거. 그럼 그거 수직해가지고 언제나 뭐가 normal이 있어. Normal. 이거는 뭐냐 하면은 구심 가속도. 구심 가속도는 학생들 외웠죠? 구심 가속도는 뭐라고? R분의 V제곱. 이거 외운 거 기억나요? 이거 너네들 동역학 하기 전에 일반 물리학 조금 안다는 개념을 하에서 햄이 지금 강의하는 거니까 만약에 내가 일단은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줄 테니까 이 구심가속도 유도랑 구심가속도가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그 강의를 한번 보고 오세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만 알면 돼. 어? 햄, 이거는 구심 쪽에는 이 N normal 쪽에는 여기 normal 쪽이죠. 여기 쪽에는 왜 S랑 V는 안 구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자, 여기는 왜 안 구하냐면은 이쪽으로 안 움직여. 봐봐.
구심 쪽으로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이 공이 안 움직이죠? 그래서 여기만 이거 운동의 3요소를 공부하는 거고 나머지 안쪽으로는 안 움직이기 때문에 이건 가속도만 알면 됩니다. 이해돼요? 그래서 그것만 잘 이해하세요. 그래서 구심가속도만 알면 돼요. 여기는 봐봐. V 지금 잠깐만 좀 지울까? 깔끔하게. 봐봐. 여기는 뭐야? S, V 이거 접선 가속도 AT. AT가 이제 접선 가속도입니다. 이거 다 구해야 되지만 여기는 뭐밖에 없어? 구심. 그래서 여기 수식이 너네들 구심력 할 때 그 구심력 F는 어떻게 돼? MA니까 이게 N이죠. 그래서 MR 오메가 제곱, R분의 MV 제곱 또는 MR 오메가 제곱 이거죠. 여기서 즉 여기가 또 뭐야? 여기가 R 오메가 제곱 이렇게 할 수 있죠. 이 두 가지가 수식이 변합니다. 왜냐하면 V가 R 오메가니까 여기에 집어넣으면은 이거 됩니다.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이걸 외우는 거를 추천해요. 근데 학생들이 이미 알고 있을 거야. 왜냐하면은 이거 일반 물리학에서 구심가속도 이거 외웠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내가 만약에 나는 진짜 원운동도 기초가 없다 하면 하시는 학생들을 위해서 햄이 구심력에 대한 그 개념을 이제 링크로 좀 달아줄게요. 일반 물리학 그거 강의 하나 조금 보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건 동역학이잖아. 그래서 이 부분을 단디 알고 가야 돼. 그래서 tangential 부분이랑 normal. 근데 tangential만 해석한다. 해석은 뭐야? 해석은 이것만 한다고. Tangential만 한다고. 우리가 문제 풀 때 뭐만 본다고? Tangential만. 이거는 그냥 구하는 방법만 알아야 돼. 그래서 전체 가속도는 어떻게 구하냐? 전체 가속도는 이거 가속도도 있고 이거 가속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가속도는 이렇게 벡터니까 이렇게 구해야 돼. 이렇게 피타고라스로. 전체 가속도 A는 어떻게 구해? AN의 제곱, AT의 제곱 이렇게 구하셔야 됩니다. 이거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는 모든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자, linear motion이랑 완전 똑같이 풀 거예요. 따라오면 돼요. 오케이? 자, 봅시다. 자, how 이제 circular motion 어떻게 풀 거냐? 첫 번째, find 알파. 이건 각가속도죠. 그래서 알파 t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tangential이라는 말은 뭐라고? 이거는 접선, 접선, 접선이니까 이쪽 방향입니다. 이거, 이거, 이거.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뭘까? 이건 VT였잖아 원래. 근데 이거는 뭐라고? 원운동에서 오메가 T, 그 다음에 시타 T 이런 함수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알파가 일정한 알파, 알파 제로라고 이렇게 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거는 적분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풀면 끝나요.
그럼 여기서 햄, 나 이거에서 만약에 알파에서 알파 제로에서 가속도 AT 이거 접선 가속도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앞에 뭐만 붙이면 돼? R. 그럼 햄, 그러면 접선의 여기 때 속력은 어떻게 구해요? 여기 속력은 어떻게 돼? 오메가에다가 앞에 뭐만 곱하면 돼? 그러면 VT. 이거는 접선 속도예요. 접선 속도 이때 V. 오케이? VT라고 안 하는데 VT라고 해준 거예요. 알겠죠? 이해돼요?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럼 문제에서 뭘 물어볼 거냐면은 봐봐. 먼저 알파 구하면 draw graph가 바로 그려지죠. 이렇게 세 개로. 그 다음에 전체 calculator는 아까 구하는 거 말해줬지? 이쪽이. 그냥 V가 알면 뭐가 나와? 여기 거리 R이 있으니까 V 알면 뭐가 나와? 법선 가속도도 구할 수 있죠. 뭐야? R분의 V제곱으로 해서. 법선은 그냥 공짜배기로 구하는 거야. 너네들이 알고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AT만 구하면 돼. AT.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돼? 피타고라스로 해가지고 풀면 끝. 그래서 문제에서는 뭘 물어볼 거냐면은 아마도 이런 거 물어볼 거야. 아마 예를 들어 어느 시간을 줄 거야. 어느 시간이 예를 들어 어떤 t0라는 시간을 줄 거야. 아마 t0 시간대에 속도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봐. 접선 속도의 또는 가속도는 얼마입니까? 또는 normal 속도, 이제 구심 가속도는 얼마입니까? 또는 전체 가속도는 얼마입니까? 전체 가속도는 어떻게 돼? AN의 제곱, AT의 제곱 이런 식으로 막 여러 가지 물어본다니까. 그리고 또 행님이 이거 뭐라 했어? 이게 이 면적이 뭐라 했어? 이 면적이 델타 오메가라 했잖아. 그럼 이게 이 높이잖아. 델타 오메가. 그냥 이때에 그 각속도를 각속도를 알 수 있잖아. 각속도 알면 또 이게 뭐야? 이 면적이 또 뭐야? 이 면적이 델타 시타잖아. 이 값이 델타 시타. 이런 식으로 똑같아요. 푸는 방법은. 그럼 얘가 몇 바퀴 돌았냐? 또는 어느 위치에 있냐? 여기서 어느 위치에 있냐? T0일 때. 오케이? 시작하고. 그냥 그런 부분을 물어볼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햄이 문제 풀면서 설명해 줄게요. 문제는 이거는 아마도 원운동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적응하는데 조금 시간 걸릴 거예요. 오케이? 왜냐면 직선은 너무 많이 해봤잖아. 일반 물리할 때도 너무 많이 했는데 원운동은 학생들이 많이 안 해봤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적응하기가 좀 힘드니까 이거는 내가 그 직선 운동보다 문제는 더 많이 풀어줄게요. 그래서 실제로는 문제를 풀면서 이건 설명을 해주도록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할게요. 오케이? 푸는 방법 뭐라고? 이렇게 풀 거라는 거. 그래서 이건 선운동이랑 똑같죠? 선운동이랑 똑같이 풉니다. 그 대신 뭐만 해석한다고? 접선. 접선만 해석해가지고 모든 문제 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복습하고 자기 걸로 잘 만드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